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는 어, 노랑봉투법을 아시나요? 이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어, 많은 국민들이 노랑봉투, 노랑봉투법이 무엇인가 이거를 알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어, 저쪽에 그 소위 시민단체라고 하는 데서 뭐 손잡고, 어, 손잡고 노랑봉투법을 어, 통과시키자 이런 것으로 지금 현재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모의 법정도 만들어 가지고 노랑봉투법 제정 뭐 이런 것으로 하는데, 아, 민주당에서는 저 좌파 운동권, 에, 지금은 오팔육이죠. 우원식이라는 아이가 아, 티에프 단장을 맡아 가지고 어, 이 지금 현재 에, 법을 지금 현재 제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이 노랑봉투법을 제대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노랑봉투법을 지금 현재 제정하고자 하는 어, 지금 이 시민단체와 그리고 어, 좌파 골수운동권 오팔육 세력들이 손을 잡고 부정선거로 다수의 의석을 만든 얘들이 지금 현재 노조법, 노조법을 개정하려고 지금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국민들에게 발로, 바로 어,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어, 노랑봉투법 아시나요? 어, 이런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다시 말하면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대우해양조선이나 그리고 쌍용차랄지, 어, 그러니까 노조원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투쟁이 아니라 그 회사에서 그 사원들의, 종사원들의 복리, 후생 이런 문제를 가지고 그 회사와 아, 이렇게 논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얘들은 어, 민노총 소속에 가입을 해가지고, 민노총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정치투쟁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정치투쟁을 하는 민노총에 가입을 해서 민노총의 후원 아래 어, 얘들은 그 회사의 어떤 그 복리, 후생 이런 문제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월급이 적으면은 월급을 좀 더 주십시오 이런 것이 아니라, 에, 아주 막가는 막가파 방법으로 어, 그 회사야 살든지 말든지 그냥 이런 투쟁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강경투쟁, 강경투쟁을 하는 것입니다. 강경투쟁을 하게 되면 그 회사의 손실은 엄청나죠. 아, 예를 들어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 회사의 손해가 팔천억인데, 팔천억인데 그, 어, 노조, 그 집회에 참여했던 사람들에게 오백억 원의 손해배상을 어, 청구한 것입니다. 회사 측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그 집회가 끝난 이후에 회, 그 노조에 참여했던 사람들에게 어, 지금 현재 그 손해배상 청구를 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회사 그 파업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월급을 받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어제 어 한 그 좌파 유튜브에서 얘기한 걸 들어보면은 한 삼백만 원 월급을 받으면은 어 한 이백오십만 원이 그 손해배상 그 액수로 떼나가고 한 오십만 원 가지고 생활을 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현재 감성팔이로 해가지고 어제 그 좌파 유튜브가 가서 아 그렇게 그 감성팔이 방송을 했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회사가 있어야 그 회사원도 같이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종사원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노사정 합의하에, 예? 노사정, 정부의 여러 가지 그 회사의 지원 혜택을 받으면서 사측의, 사측의 그 재정을 원활하게 하도록 어, 노동자들은 거기에 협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정치투쟁을 해서 그 회사야 살든지 말든지 이런 방법으로 투쟁을 했어야 되겠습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가 오월 십일 취임을 하고 난 이후에 윤석열 정부가 엄청난 일을 많이 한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예, 엊그제는 성명서라고 하는 국민의힘 보좌진 협의회에서 발표한 열 가지 내, 내용을 제가 낭독식으로 방송을 해드린 바도 있습니다만, 지금 민노총에 소속된 이 아이들은 어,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미군 부대가 있는 곳마다 가서 지금 현재 미군 너희들은 필요 없으니까 나가라. 파란 그 파란 옷을 이렇게 입은 애들이 양키 고 미, 미국은 물러가라. 이런 지금 현재 데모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조원들은 아까 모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와 더불어서 그 사원들의 복리, 후생 이런 문제를 가지고 월급이 적으면 월급을 좀 더 달라, 또 일한 것만큼 성과금으로 할 수 있도록 이런 게 해야 되는데, 노동조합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 세습을 하거나 세습하는 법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들에게 그 자리를 대물림 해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못된 방법으로 지금까지 노동운동을 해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지금 현재 바로 잡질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랑봉투법이라고 해가지고 삼백만 원 월급 받는데 그, 어, 이백오십만 원은 그 손해배상으로 나가고 오십만 원 가지고 생활을 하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노랑봉투법을 민주당에서 만들려고 그러는데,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런, 어, 운동을 해도 노사투쟁을 해도 회사에서 소송을 하지 못하게 하는 법을, 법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우원식이라는 아이가. 이거 노랑봉투법 우리가 동의해 줘야 되겠습니까? 이래서는 안 되죠. 회사는 얼마나 손해를 봤습니까? 팔천억 손해를 봤습니다. 팔천억. 팔천억 손해를 본 가운데서 오백억을 그 저기 강경하게 데모했던 뭐 크레인도 올라가고 뭐 그냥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놔둬야 되겠습니까? 이거 못하게 법으로 바로 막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이 노랑봉투법은 자기네들 데모는 데모대로 하고 회사야 살든지 말든지 나라야 살든지 말든지 지들 뱃속 채우고 이권에 개입했던 저 징글징글한 징글징글한 좌파 골수 좌불 폭세 아이들 이제 법령으로 근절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어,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